신내림을 극복하는 방법. 어릴 때부터 친척들 사이에서 귀신 보는 애로 소문나 있었고 꿈에서 데자뷰처럼 이것저것 보는 일이 많았음. 실제로 보는 장면이 다시 재생되는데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까봐 기억력 안 좋은 애 컨셉 잡아서 다른 사람이랑 헷갈렸다 하면서 무마하고 살았음. 그 상태에서 회사 때문에 자취하러 이사를 감. 터가 무지 안 좋았는지 몸도 아프고 힘들고 매일 가위에 눌렸음. 분명 영양제랑 밥도 잘 챙기고 있었는데도 건강이 너무 안 좋아져서 병원도 여러 번 갔다 옴. 물론 의사 선생님은 다 괜찮다고 함. 몸도 아픈데 병원도 효과가 없고 무엇보다 그 집에서만 이상한 꿈을 많이 꿈. 무당집이랑 절에 다녀봐도 전부 신병이라고 하더라. 다 포기하고 신내림을 받을까 하는데 무신론자 친구 한 명이 나라면 제우스 믿음 크크 소리를 함. 진짜 종교도 아니고 그리스 로마 신화는 재미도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았음. 그 후로 그리스 신화 서적 구매하고 매일 읽으면서 하루 세 번 기도를 하기 시작함. 기도도 제가 성공하게 해주시면 뭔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적의 똥꼬쇼 이런 기도였음. 그러던 어느 날 낮잠을 자는데 꿈을 꿈. 밧줄이 주렁주렁 달려있는데 줄끝이 이어진 곳에서 한복 입은 노인들이 우르르 등장함.
거기로 가지 마라. 그곳은 아주 삿된 곳이다.
무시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노인네들 반대쪽으로 감. 그리고 그 꿈을 꾼 다음 날부터 가위고 뭐고 아무것도 겪지 않게 됨. 무당을 만나도 괜찮아졌다는 소리만 들음. 신병을 이겨냈다라나 뭐라나.
잡귀신들이 번개의 신 제우스를 어찌 이기노?